수경이의 get 이게 뭐지? Get Get ready with me.
레드윗.
<laughs>
입술만 바른다. 정직한 사모님이라서.
근데 오늘 숙제를 해야 돼?
어. 나 아니야. 나 손 이거 묻어.
아, 근데 축제 날에 화장 못하게 할 줄은 몰랐다. <laughs> 진하게 안하고 오길 잘했다.
아, 나는 거의 그냥 화장하는 것도 안 했어.
입술.
그냥 감자 인간. <laughs> 저는 극예술 보고요. 연극을 합니다.
너 그 판자 만든 거 보여주고 싶은데 어디로 갔나?
1학년 5반에 있어요.
아하. 도영이도 동아리 가야 되지? 가야 된다 해야 해. 맞아, 동아리 가야 되잖아.
너 나랑 동아리 가야 돼.
<laughs> 동아리 가자고, 동아리. 동아리 가자. 수려야.
오늘 이렇게 부었어. 귀요미네. 귀요미랑. 아니, 아니, 우산 안 챙겼어? 아니, 어디가. 동아리 가자.
극예술.
야, 내가 그냥 피켓 꺼내올게. 얘들 지금.
사람 향기.
올라와서 우산 가져올게.
우산? 같이 써. <laughs> 짠.
예.
수경이가 만들었어요.
이거는 얘들이랑 같이 만들었고, 이건 내가 <laughs> 내가 만들었어.
응. 오, 극예술 옆에 학생회 끼고 있어. 만만치 않은데?
주사기?
와우.
니거 어딨어? 이쪽에. 야,
아영이 거다.
이거.
아영이 거다.
우와. 나 작년에 할 때는 이렇게 이런 거 없어.
아.
너가 제일
김아영.
캔 좋다. 야, 그것도 그냥. 와, 이거 뭐야? 이거 네가 한 거야?
이다.
무슨 거야? 우와. 사진.
와, 입자에다 꼈다.
이거 하나 집에서 갖고 왔어. 근데 문제는 얘를 멀티탭, 너 멀티탭 갖고 온다며.
구슬 아이스크림, 종이 라면, 원소 스펙트럼 VR? VR? VR. 집에서?
여기 또 어디야?
여기?
과학? 사이코스? 아, 근데 약간 할로윈 전이라고 무서운 분위기 많이 한다.
작년에도 그랬어.
그런가? 우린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여기는 로비. 안녕하세요. 저 진짜 촌스럽다.
뭐?
서문축전.
내 거 시와 전시됐어.
가은아! <laughs> 오늘도 조끼 안 입었네?
잃어버린 것 같아.
조끼?
가은이겐 조끼랑 사치다.
평생 이런 패션이야?
아연 안 받는다.
라면도 막 라면도 주고 좋네. 그치?
어디서 줘요?
과학관인가 봐. 종이 냄비로 끓인 거 주는 거야. 저희도 줘요. 지금 좀 얘기하고.
지금 안 줄걸? 쌤이라서 주는 거지.
아마 이거 홍보용인가 봐. 너 가면 주지 않을까 이거? 어? 종이 냄비야?
국어쌤 보고 왔다고.
인맥이랑 만점인데?
진짜야.
뭐야 왜 그래? 무서워. 이러면 눈 붓기가 빠져. 안경 벗어. 쌤 봐주실 거야.
어? 거의 감자튀김 아니야?
엄청 엄청 꾸덕꾸덕한 코코아에다가 추러스를 찍어 먹는데
코코아 같은 느낌? 이거
스페인 추러스야?
파는데? 맛있어.
스페인 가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먹다가 쓰러질 것 같아. 진짜 진짜야.
아, 근데 여기 약간 진짜 화장 찍는 거 같이 저기 딱 조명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빛이 저기서 들어오잖아. 딱 엄청 예쁘게 나와.
아, 할 거 없어. 수학 영어 숙제 하기 싫어.
야, 난 닭꼬치 맛있을 것 같아. 닭꼬치 나 너무 좋아해.
떡볶이 먹을까 한번? 떡볶이 살까?
떡볶이 근데 아직 다 안 됐을걸?
땀 먹자.
아, 근데 비 안 와서 다행이다.
어?
비 안 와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야.
치킨 텐더 감자튀김 합쳐진 거랑 하나 더.
하나씩 시켜서 좀 나눠 먹어요.
얘들아, 치즈는 2,000원이야.
네.
먹어보고 싶으면 얘기해. 조금 깎아줄 수도 있어.
<laughs>
건망튀김.
닭꼬치 매운 거 먹을까 그냥 먹을까?
500원.
맛있겠다.
전윤교. 헤헤.
오랜만이다 그거.
그러게. 한국. 자몽에이드파의 합류. 자몽에이드가 최고지.
내 지갑에 돈을 다 쓰고 버렸어.
그니까 엄마한테 돈 받길 잘한 것 같아.
저희 자몽에이드
돼야.
몇 개?
세 개야.
오, 탄산수.
하나도 많이?
아, 아니요, 예, 적당히 주세요.
네, 적당히.
적당히.
자몽.
맛있죠?
치즈야 아니면 이번엔 기본?
기본.
근데 치즈 너무 너무 사기야.
한문쌤!
해요. 홍보.
한문쌤 오늘 브이로그예요.
네.
오늘 브이로그예요.
브이로그야?
<laughs> 네.
사진 줄 알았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쌤 여기 자몽에이드 존마탱이에요.
자몽에이드 먹어라 안 먹을래?
이거 돈 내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저도 돈 내고 사드려요.
돈 없는데.
학생들한테.
돈 있니?
삥 뜯어요?
1,500원 있니?
어떻게?
돈 좀 주라. 너는 왜 홍보 안 하는 거야?
저요? 저는 전 기획이 아니에요.
난 이거 뭔 소리야?
전 기획이 아니랍니다.
인스타가 도와줘야지. 죽을라 그래. 담배 피러 간다.
담배?
담배 피러 간다. 도망간다.
TMI?
홍보하세요 빨리. 아, 왜 이렇게?
건방 해줘.
아, 그럼 건방 이거 다 드세요.
다 못 먹어.
쌤 자꾸 삥 뜯어요. 수경이
뜯는 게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laughs> 수경이 자몽에이드랑 수경이 건방.
불쾌.
<laughs> 이미지가.
자막 들어가는 거야?
네. 너.
그냥 개털리.
이걸 가자. 졸라쌤한테 보낸다.
웃어. 졸라 잘 쳐. 아니, 욕하면 안 돼.
아니 우산 쓰기 귀찮아서 이러고 있어요.
토토로 같다. 토토로에서 우산.
수경이 그렇게 먹고 싶어하던 떡볶이.
10,000원짜리야.
재명쌤! 안녕하세요. 동영상 찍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지금 찍히면 안 되는데.
<laughs> 늘 멋지니까 괜찮아요.
어이?
식사 도중에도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아, 근데 고등학교는 복도 되게 넓은 것 같다.
난 말 한 번 하고 한 입 먹고 한 입 먹고 말 한 번 하는데.
경수야. 어디 나와 있을까? 경수 특파원?
여기는 S여고 살인사건입니다. 아, 야, 동아리 심리학부 S여고 살인사건입니다, 여러분.
살인. <laughs>
이게 그 여자인지 아닌 그 사람 남성.
은탁이? 은탁이 이 녀석?
열쇠 찾았네?
근데 뭐가 중요한
민정이가 걔야.
죽은 애 연민정.
일단 은탁이 제한 시간이.
미안 미안 미안. 아, 잠깐 잠깐. 1분 30 다 쓰자.
아,
단무를 뽑자.
아, 나 근데
근데 의외.
오해영은 일단 네가 아닌 것 같다.
오해영은 좀 아닌 것 같아.
응, 그렇게
불쌍하다.
비 오는데.
비 많이 와 심지어. 과학쌤! 안녕.
한 줄, 한 줄.
가자. 아, 안 보여. 와. 야, 근데 이거 머리 좋다, 야. A4 용지로. 수경이가 영혼 갈아 넣어 홍보한 효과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 그지? 자리도 없어.
사실 제가 낙타밥이 스타일이거든요.
전화가. 맛있어?
영상이야?
아.
영국부 덕에 내가 이거.
차갑지?
입에 이렇게 호 해봐.
오, 불어줘. 신기하다.
뭐야, 찍고 있어?
응.
재밌.
마리만 낚으면 돼요. 자, 합시다.
두 마리?
네, 준비.
아니, 이거 어떻게 낚아?
시작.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앙.
아, 얘가 입을 닫네?
됐다. 어!
귀여워요.
뭐 더 넣어요?
야, 소다는 언제 넣는 거야?
안 넣어도 돼.
그래?
뭐 안 뭉치면 넣는 거래.
뜨거운 여름밤에 바람은 불고.